네, 이번에 푸는 문제는 2015학년도 수능 A형 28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자연수 K에 대하여 AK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분의 6의 n승 더하기 1분의 K분의 6의 n 플러스 1승이다. 이렇게 정의가 돼 있을 때 뭘 구하라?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AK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뭐예요? 일단은 이 수열 AK를 좀 구해줘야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값은 뭐에 따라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k분의 6이라는 등비수열의 극한 문제가 되니까 이 공비에 따라서 이 값이 좀 달라지겠다. 해서 일단은 공비에 따라서 이 값을 좀 범위를 나눠서 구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AK를. 됐나요? 자, 그럼 뭡니까? 우리는 이 k분의 6이 공비가 되니까 우리는 항상 이런 네 가지 경우에 따라서 이 극한값이 달라진다는 거 알고 있죠. 첫 번째는 뭐예요? 절대값 k분의 6이죠. 얘가 1보다 작을 때, 그리고 k분의 6이 얼마일 때? 1일 때, 그리고 절대값 k분의 6이 1보다 클 때, 마지막으로 k분의 6이 마이너스 1일 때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조건은 뭡니까? K분의 6이 마이너스 1일 때는 k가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k는 지금 자연수니까 이 조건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좀 지워놓고 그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k분의 6이 1보다 작으면 해당하는 극한은 어디로 가요? 보이시죠? 얘가 0으로 가죠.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따라서 얘가 0으로 가고 0으로 가니까 AK는 이때는 무조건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라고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k분의 6이 1일 때는 결국 이 공비가 1인 거니까 1로 가고 1로 간다. 그러면 2분의 1이다. 보이시나요? 따라서 얘가 2분의 1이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k분의 6이 1보다 크면은 위아래를 k분의 6의 n승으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왜요? 얘가 공비가 1보다 크니까. 그러면 얘로 나누게 되면 얘가 이런 꼴이죠? 여기가 1 더하기 여기가 k분의 6의 n승분의 1, 여기가 나누게 되면 k분의 6만 남겠다. Limit n을 무한히 보내게 되면 결국에는 어디로 갑니까? 아, 얘가 분모가 한없이 커지는 거분의 1이기 때문에 얘가 0으로 가고 그럼 나머지 상수 k분의 6만 남겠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 해당하는 저 시그마 값을 좀 대입을 해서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범위를 좀 풀어보게 되면은 지금 문제에서 A1, A2, A3 한번 구해볼까요? 보이시나요? A1은 어떻게 돼요? A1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K가 1인 순간인 거니까 어떤 조건에 속하죠? 보이시죠? 여기 조건에 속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다 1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1분의 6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됐죠? 그리고 A에다 2를 집어넣을까요? 2를 집어넣으면 누굽니까? 2분의 6. 1보다 큰 거니까 결국에 얘를 따라가서 2분의 6이다. 그러면 어디까지? 아, 어디까지? 5까지 보이시나요? 5까지는 전부 다 이러한 상황이니까 A5까지는 5분의 6이다. 이렇게 일단 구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6일 때는 어떻게 되죠? A 여섯 번째 항은 6분의 6, 1일 때니까 여섯 번째 항은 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항부터는 구할 필요가 없는 게 충분히 이해가 가능할 건데요. 여기다 이제 7을 집어넣게 되면 7분의 6이 1보다 작으니까 그때는 그냥 0으로 간다. 즉 얘가 계속 0으로 가는 거예요. 몇 번째? 10번째까지는. 됐죠? 자, 이제 구할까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결국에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AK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주어진 값을 그대로 대입하면 1 곱하기 1분의 6 더하기 2 곱하기 2분의 6 더하기 점점점 결국에는 5, 다섯 번째 항까지는 5 곱하기 5분의 6이 되는 거죠. 더하기 6 곱하기 2분의 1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 7 곱하기 그 다음 계속 얼마다? 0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10까지도 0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자, 그래서 우리 계산해 보면 여기에 깔끔하게 전부 다 얼마만 나오는 겁니까? 보이시죠? 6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만 어디만 나오겠다? 딱 3이 나오겠다. 됐어요? 결국에는 뒤쪽은 다 0이고요. 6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까지니까 30이 있겠고 여기다가 3만 남았으니까 답은 얼마다? 33이다. 이렇게 만족하는 시그마 값을 구할 수가 있는 문제죠. 됐죠? 따라서 이제 문제를 보면 결국엔 항상 이러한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공비에 따라서 그 값을 좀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하는 시그마에 모르는 수열이 나오면 일단은 좀 몇 개 써보세요. 쓰다가 보면 해당하는 그 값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규칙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충분히 판단이 가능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만족한 답은 33 이렇게 나오겠습니다.